자, 먼저 기억하다의 가장 저희가 잘 이렇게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이 remember 이란 뜻이죠. Remember 이라고 하게 되면은 remember doing something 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remember to do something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기 때문에 remember V 한다가 ing 형태를 쓰는 것과 remember 한 다음에 to V 형태를 쓰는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Remember 한 다음에 V ing를 사용하는 경우는 어떠어떠한 것을 했다는 것을 기억을 하는 거예요. 과거에 어떤 사건이 있었고 그 사건에서 누가 어떠어떠한 것을 했다는 것을 기억을 하는 거고요. Remember to V라고 하게 되면 이건 조금 더 과거 지향이 아니라 미래의 지향적인 거로서 무엇 무엇을 할 것을 기억하다라는 그런 표현으로 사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I don't remember talking to you about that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이거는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한 거를 기억하는 여부에 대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I don't remember, 나는 기억하지 않아. Talking to you about that 이러면 그거에 대해서 너한테 얘기한 기억이 없다는 뜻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되시겠죠? 반면에 remember to V를 사용하게 되면은 무엇 무엇을 할 것을 기억을 하는 거니까 미래지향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Did you remember to lock the door? 이런 식으로 표현하게 되면은 문 잠그는 거 까먹지 않았지? 그러니까 문 잠그는 거 기억했지? 라는 이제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상대가 나에게 질문하는 것은 문을 잠그려고 했던 행동, 그게 이제 미래에 취하려고 했던 행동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Did you remember to lock the door? 문을 잠그는 거 기억했지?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더 많은 예문을 통해서 이 remember doing something과 remember to do something에 대한 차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가 V-ing 형태, ing 형태는 I remember meeting her at the cafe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과거에 있었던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나는 기억해. I remember meeting her at the cafe. 그 카페에서 그녀를 만났던 것을 기억을 하는 거예요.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Don't you remember watching this film? 이렇게 하게 되면 Don't you remember? 기억 안 나니? 뭐가 기억이 안 나? Watching this film. 이 영화 본 거 기억 안 나니? 이렇게 되는 거니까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I distinctly remember winning six games. 자, 만약에 우리가 막 친구랑 게임을 하는데 친구가 지금 나를 한 판 이겼다고 막 엄청 놀려먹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그때 여러분이 I distinctly remember winning six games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내가 너를 여섯 번이나 이겼던 거를 기억하는데 과거에 있었던 사건에 대한 거를 계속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remember doing something이 아니라 remember to do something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remember to call me when you arrive. 자, 기억해라. 뭘 기억해요? To call me. 나한테 전화할 거 기억해. When you arrive. 도착하면 나한테 전화하는 거 기억해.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겠죠. Did you remember to return the book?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책을 돌려준 것을 기억했냐라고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너가 아직 책을 돌려주지 않았어. 근데 지금 상대방한테 내가 묻는 거는 네가 이제 앞으로 책을 돌려주려고 하는 그 행동, 그 앞으로 하려고 했던 그 행동을 기억했냐, 그러니까 까먹지 않고 했냐라는 이제 그런 뜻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did you remember to return the book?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 I'll remember to bring it up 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면, 자, 나는 기억을 할 거다. 무엇을 기억할 거예요? To bring it up. 이거에 대해서 나중에 거론을 할 것을, 그것을 기억할 것이다. I will remember to bring it up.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미래에 앞으로 내가 이것에 대해서 거론할 것을 기억할 거예요 라는 그런 뜻이 만들어지는 겁니다.